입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이야기 좀 나눠볼까요?
아, 제가, 저, 거주할 겸 해서 아파트를 좀 살까 하는데요.
네. 네.
어, 저, 제가 잠실 한솔을 봤고요.
네.
또 금호 대우 봤고, 한남동 리버탑하고 행당동, 아, 행당 한신타운을 봤거든요.
네.
근데 그 중에 향후 전망이 어떨지 궁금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실제 거주 목적으로 그래도 투자까지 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아파트 네 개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네.
첫 번째는 잠실 한솔 아파트 말씀하셨고, 금호 대우 아파트는 어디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금호동이요.
금호동에 위치한 거, 그리고 한남 리버탑 아파트,
네. 네, 한남동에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행당동에 위치한 한신타운 아파트까지.
네네.
네, 지역은 좀 여러 군데긴 한데 어, 다 그냥 거주 목적으로 보시는 거죠?
네. 아, 네네. 행당 한신타운은 사십삼 평을 봤거든요.
알겠습니다. 좀 큰 평수를 보셨고 나머지는 몇 평을 보셨나요?
다른 거는 다 삼십, 삼십 평대요. 삼십, 네.
알겠습니다. 한번 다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사님과 먼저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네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고민 많으셨나 봐요. <laughs> 예, 여러 곳을 또 발품을 팔아서 보신 것 같은데, 예, 지금 그래도 일 순위로 생각하시는 게 지금, 어, 한솔?
네. 네.
예, 잠실 한솔, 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그렇다면 이제 그곳을 가장 일 순위로 생각을 하시고, 예, 그리고 나머지 다른 곳도 봤다.
네네. 네. 네. 네.
비교해서, 예, 어느 곳이 괜찮은지, 그리고 실거주, 예, 실거주 목적이다라고 말씀하셨죠.
네. 네네. 네. 네. 네.
네, 근데 실거주도 하지만 또 향후 전망도 좀 있어야 되겠다.
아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한테 문의를 하신 거겠죠. 실거주면 나 좋은 데 살면 되니까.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한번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러면은 그 한솔 아파트, 예, 한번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여기죠. 그 석촌역, 석촌역인데 그 지금 팔 호선하고 요번에 개통된 구 호선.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 같이 해서 더블 역세권으로 된 곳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곳을 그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서 제가 뭐 다른 곳을 추천할 곳이 있으면 추천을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 순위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나아야 되겠죠.
네.
그래야 이제 그 추천이 되는 건데, 그럼 일단 한솔 아파, 아파트부터 알아볼 텐데요.
그렇죠. 네네.
지금 이 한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장단점이 있죠.
네.
어, 장점 먼저 살펴보면은 일단 더블 역세권, 그죠?
네. 네네.
그것도 노선이 또 구 호선이 어, 요번 그 이천십구 년, 그쵸, 이월, 삼월 사이에 개통이 됐습니다.
네. 네.
그쵸? 개통이 됐어요. 그래서 생활권이 더 편해지기도 했고, 그리고 앞으로 뭐 그 잠실주공 오 단지에 대한 또 송파구 이슈 중에 가장 큰 게 잠실주공 오 단지, 그죠?
네. 네.
뭐 이주 수요도 있을 것 같고 해서 괜찮다라는 생각도 하게 돼서 예전에 뭐 투자 목적으로도 이, 이곳을 또 이렇게 사신 분들도 꽤 많으셨어요.
네네. 네. 네. 아, 네.
네, 근데 현재가 아니라 제가 <laughs> 말씀드린 건 예전에 뭐 한 그 이 년 전, 삼 년 전에.
네네네네. 아, 네.
예, 그때만 해도 그 한 삼 년 전, 그때만 해도 한 뭐 육억 오천 막 이렇게 됐었거든요. 삼십 평대도. 어, 칠억이 안 됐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뛴 편이에요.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대단지도 아니고 이 단, 어, 단점 얘기했다면 자, 아, 단점이 어, 또 있겠죠.
네.
단점이 세대수가 별로 되지 않는다라는 건 아시죠?
네.
여기가 한 뭐 사백 세대가 안 돼요.
네네.
그죠? 한 삼백구십삼 세대 정도 돼요.
네네.
예, 요게 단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실거주 목적으로 생활이 편할 수도 있겠죠.
네네네. 네.
가까이 뭐 석촌호수도 있고 뭐도 있는데 주변 자체에 가까이에서 보면 뭐 술집 같은 것도 좀 꽤 있고, 그죠?
네.
그렇게 막 쾌적하게 뭐 조용한 또 실거주 그런 또 목적은 아니고, 예, 그렇긴 합니다만, 어, 제가 말씀드린 건 향후 전망 봤을 때, 음, 조, 현재 좋기는 하고 뭐 잠실 주공 오 단지 뭐 이주도 있다고는 하지만 이 가격이 지금 형, 형성되어 있는 게 구억 원에서 한 십일억 사이까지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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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층별, 호수별로 해가지고 다르게. 예, 그럼 평당 한 거의 이제 사천만 원에 육박하나 뭐 삼천구백만 원 이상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요 가격은 다 반영이 됐다. 그러니까는 지금 이 가장 큰 이슈가 뭐였냐면 이 구 호선 예, 완공을 보고 많이들 투자를 하셨던 곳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실거주보다도. 그러면서 지금 구 호선이 이미 근데 예, 개통을 했죠. 올 봄에 개통을 하면서 많이 반영이 됐어요.
네.
그래서 보통은 전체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서 전세가율은 거의 뭐 비슷하다 보니까 그 전세가율 퍼센트가 다 낮아졌어요. 그렇죠? 가격은 오르고 전세는 그대로면 상대적으로 갭이 많이 나다 보면 전세가율이 낮아졌거든요.
네. 네.
전반적으로 서울이.
아, 네.
예, 근데 이곳은 지금 아파트가 새 것도 아니고 한, 어, 십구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돼가는데 전세가율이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깝게 꽤 높은 편이에요.
네네. 네.
요 정도 연수에. 그건 뭘 뜻하느냐.
네네.
현재 그렇거든요.
네.
그거는 구 호선이 반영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러면은 향후 전망으로 봤을 때 구 호선을 보고 투자를 했다. 근데 그 가격이 다 반영이 됐다.
네.
그랬을 때 앞으로 더 오를 거에 대한 여력이 사실 그렇게 전보다는 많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전망에 있어서는 지금 이미 다 반영이 됐다라는 거를, 가격이 오른 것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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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주하시면서 더 많이 오르고 뭐 이런 거는 조금, 어, 덜 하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어, 그래서 그러면은 좀, 어, 앞으로도 조금 더 오를 여력에 호재가 조금 있는 곳을 좀 추천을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 드려볼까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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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렇다고 하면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어, 그 어디를 말씀하셨죠? 그 네, 금호대우.
금호동에 있는 금호대우요.
금호대우를 말씀하셨는데 지금 가격대가 비슷해야 되잖아요.
네.
실거주는 내가 작은 목적이 있으니까, 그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가격대가 비슷한 곳에서, 그쵸?
네.
찾아야 되는데 아마 그래서 지금 찾으신 게 뭐 금호대우나 지금 말씀하셨던 것들이 대부분 좀 비슷한 가격대예요.
네네. 네네.
삼억, 그러니까 삼억이 아니라 그 평당 가격이 어, 거의 뭐 이천 말 정도 되는, 그쵸?
네네. 제가 돈이 그 정도 좀,
네, 네. 그래서 그 비슷한 규모로만 찾으셨어요. 그럼 그 규모에서 가장 좀 일 순위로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음, 이렇게 오시면 살짝 건너서, 그쵸?
네. 네.
다리를 건너서, 어, 지금, 예, 이쪽으로 어, 건너오셨어요.
네. 네.
이쪽에서 찾으신 것 같아요. 그죠? 이쪽 한남동 쪽이랑, 그 다음에 여기, 어, 금호, 그러니까 옥수 쪽이랑, 그 다음에 이 위에 행당 쪽, 이쪽을 찾으셨죠?
네. 한남 리버탑하고, 네.
그럼 이 세 곳에, 세 곳 중에 저는, 어, 추천을 드린다고 하면은, 어, 어, 금호나 옥수 쪽.
네네. 네.
을 추천을 드리는데 꼭 말씀하신 거 아닌 것 중에도 추천을 드려도 되나요?
네. 아유, 감사하죠.
네, 일 순위로 말씀하신 거 셋 중에서는 지금 뭐 금호 대우가 저평가가 된 듯한 느낌도 들긴 해요.
네.
평당 한 뭐 이천칠백 정도 되는데 뭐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또 바로 강남 진입이나 입지는 전체 비슷하니까 입지적으로 괜찮기는 합니다만 어, 그 안에서도 조금 더 앞으로 향후 전망을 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그 옥수 쪽에서 그, 그, 이, 이 평당 이천 말에서 삼천 초반 정도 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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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로 해가지고 아, 향후 봤을 때 괜찮다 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바로 이제 동호대교 넘으면 압구정에서 바로 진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강남 진입도 훌륭하고 주변에 그쵸 개발 호재들 뭐 한남 뭐 뉴타운이라든가 뭐 성수 재정비 촉진지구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이 옥수동이라는 곳, 금호동이라는 곳이 굉장히 뜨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안에서도 또 이제 역세권으로 좀 추천을 드리면 역세권 주변에 그 옥수 현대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뭐야 이, 이 안에 보면은 예 그 극동이 있어요.
네.
사이에 극동이 있거든요. 극동 뭐 요런 것들은 아 지금 뭐 리모델링 얘기도 극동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극동이요?
네, 네. 그래서 나중에 뭐 향후 가치를 생각했을 때 뭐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가능성이 좀 높은 것들도 괜찮잖아요.
네네.
그리고 입지적으로 당연히 뭐 역세권에 속하기도 하고.
아, 네.
예, 옥수역을 이용해서 역세권에 속하기도 하면서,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예, 추천을 드려봐요.
네.
그래서 옥수 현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용적률도 한 뭐 이백 퍼센트 정도니까 뭐 재건축을 하는 것도, 그리고 한강뷰까지 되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세대수도, 예, 제법 많죠.
네.
한 구백 세대 정도 되고, 어, 그래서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쪽은 또 뭐, 어, 리모델링을 위해서 어떤 뭐 건축 심의 같은 것도 받고 있는 과정 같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세대도 아주 작진 않습니다.
네네. 네.
이것도 한 뭐 오백육십육 세대 정도 되기도 하고, 예.
네.
그래서 요런 쪽으로 조금 같은 값이면은, 예, 살짝 건너와서, 예, 해보시는 건 어떨까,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러면, 저, 아, 행당, 저, 한신타운은 어떻습니까?
네.
사십삼 평.
네, 시청자님 저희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추가적인 질문은 저희 방송 끝난 이후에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 어, 이사님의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민하셨던